에어컨 실내 필터 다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간단하거든. 자, 일단은 다지방을 열고 보면은 이거는 오케이. 빼고 빼고 끝. 자, 내리고.
<laughs> 아니, 이게 그냥 내려오네요?
여기 이거는 이제 홈에 붙이는 거고, 요거는 말 그대로 걸리는 부분이에요.
아, 이게 지금 아,
말 그대로 제껴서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으로 약간 눌러준 다음에.
그렇죠. 여기 보이죠? 여기 홈이 있고 꼽는 거예요, 이렇게.
아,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빠져 있었던 거죠? 밑에 있는 게.
아니지, 뺀 거죠, 제가.
아, 뺀 건가요?
예.
어.
이게 보면 blower 모터가 있는데 이게 에어컨 필터 커버야. 이게 말 그대로 커버를 드러내주면은 이게 필터가 있다. 95947238 이게 품번이고, 부품 품번 GM 쉐보레, 이게 up 위로 돼 있네요. 자, 어휴, 이거 한 10년 동안 안 간 것 같네. 응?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이 바닥에 안 내려주세요.
바닥에. 어휴.
신품 있나요?
여기 있어.
와,
좀 뜯어볼게요.
와, 이거 완전 검은 색깔, 흰색, 검은 색깔이랑 흰 색깔이네.
한 번도 안 간 것 같네. 한 번도.
차 사고 한 번도 안 가단 말인가?
필터를. 차주가 한 번도 안 간 것 같네, 보니까.
어,
이건 순정은 아닌데, 이걸 또 끼워볼게.
네.
아, 보자. 이거를 사이즈에 맞게 넣어줍니다. 놓고 보면은 이건 품번은 없고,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스파크용 airflow 밑으로, 이게 밑으로 가게 방향이, airflow가 밑에 있다.
아, 화살표.
그래서 이걸 방향을 이렇게 해야 된다. Blower 모터가 이제 밑에 향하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하면 blower 모터가 위에 있다는 거야.
어,
그리고 아까 카바, 이거를 그대로 꼽아줘요. 탁탁 끝. 그리고 마지막을 밑에 카바를 꽂고 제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끝.